속보입니다. 아침에 공복으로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캐스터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침에 공복으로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침에 바로 먹지 말아야 하는 음식은 주로 고칼로리나 지방이 많은 음식이며 이로 인해 소화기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고기나 육류 제품입니다. 이 음식들은 소화하기에 상당한 시간이 걸리고 아침에 공복에 넣으면 소장에 부담을 주어 소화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산과 매운 음식입니다. 이런 음식은 위산을 증가시키고 속을 자극하여 소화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당류가 많은 음식이나 음료수입니다. 과도한 설탕 소비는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들어 여러 가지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과일의 일부 종류입니다. 파인애플과 감, 복숭아 등 일부 과일은 속이 예민한 아침에 먹으면 소화를 돕지 못하고 오히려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가공식품이나 패스트푸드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지방이나 첨가물이 많아 소화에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아침에는 가능하면 건강한 식사를 하고 위에 부담이 되는 음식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아침에 공복으로 먹으면 안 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